꽃보다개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꽃보다개님들의 호두떼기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저희 별이의 산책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 전에 이 사진은 제가 별이를 처음 만났을 때의 모습이랍니다. 이때도 성견이었지만 지금이랑은 많이 다르죠? 이 글은 저희 별이를 임보해주셨던 분께서 써주신 글이에요. 저도 직접 보진 못했지만 저희 별이가 밖에서 얼마나 힘들었을지 느끼게 해줬답니다. 예전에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많이 지난 지금은 호두와 함께 나란히 풀에다 코를 비비기도 합니다. 여기저기 신나게 냄새를 맡다가도 갑자기 생각에 잠기기도 하지만요.
별이야, 별이야,
대체 별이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별이야,
예전에 길에서 정신없이 헤맸던 기억을 하고 있는 걸까요?
별이야.
갑자기 주저앉아버리는 우리 별이.
아, 왜 그래 또 우리 별이. 응? 별이야, 아, 알았어.
다시 호두를 앞지르며 씩씩하게 나아가다가도 갑자기 또 생각에 잠겨버리는 우리 별이랍니다. 저는 계속해서 별이 이름을 불러주면서 무조건 잘하고 있다고 칭찬해줍니다.
별이야. 아이고, 내 새끼 그렇게 잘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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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렇게 안심시켜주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뭐가 그렇게 무서운지 또 신뢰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이고, 뭐.
이럴 때면 지금까지 별이와 함께한 시간들이 살짝 허무하게 느껴진답니다. 천천히 다시 풀냄새를 맡게 해주고 무조건 잘하고 있다고 칭찬해줘도 또 주저앉아버리는 우리 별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는데 왜 그럴까?
아무 일도 없었는데 자꾸만 주저앉아버리는 별이를 보고 있으면 괜히 데리고 나와서 스트레스를 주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답니다. 하지만 별이가 언젠간 제 품을 떠날 때 다른 친구들처럼 산책을 많이 못 시켜준 게 죄책감으로 남을 것 같아서 이번엔 어떻게든 차근차근 자꾸 데리고 나가보려고 해요. 또 나중에 별이가 댕댕이별에 가서 사회성 좋은 친구들이랑 못 어울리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된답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별이와 함께 장난도 쳐보고 하는 와중에 방금 내 등이 갑자기 축축해졌다. 호두가 갑자기 별이 등에다 대고 오줌을 싸버렸어요. 샘 많은 애 호두는 제가 별이만 예뻐해주는 것 같아서 질투를 했던 모양이에요.
뭐야, 나는 예뻐해주지도 않고. 앞으로 언제 갈 거야?
호두가 워낙 잘 놀아서 분위기 메이커로 데리고 나왔더니만
같이 가야지, 같이. 호두야, 일로 와.
맘이 급한 우리 호두는 이족보행을 하고 있어요. 이왕 나온 김에 카페 구경도 살짝 시켜주고 싶었어요. 조금 까칠한 친구도 만나보고
별이 이런 데 와보니까 어때? 좋지?
별이 표정을 보아하니 확실히 싫은 것 같진 않죠?
그건 맛있니? 달콤한 냄새가 난다.
맛있는 냄새나?
뽀뽀도 해주고 별이 냄새도 맡아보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나는 채, 엄마는 오늘 별이만 예뻐해주니까 난 오늘 매니저 형한테 간다.
사실 저희 호두는 매니저 형아도 무척이나 좋아해요. 매니저 형이 큰일 보고 오실 때까지 한눈 팔지 않고 기다리는 충견 호두랍니다. 낯가림이 심한 우리 별이는
어, 매니저 별로래.
저희 꽃게님들이 다 좋아하는 매니저님의 손길을 거부한답니다.
<laughs> 매니저 싫어.
아무리 손을 내밀어봐도
매니저, 매니저.
난 이 아저씨 별로다.
<laughs> 매니저 어색해.
내 스타일 아니다.
마지막으로 별이에게 좀 더 좋은 기억을 심어주기 위해 호두와 함께 계란 간식을 나눠 먹었답니다.
이런 건 또 언제 싸왔어? 센스가 좀 있다. 뭐야, 왜 별이만 줘? 나도 입 있다. 오늘 편애가 심하다.
악착같이 먹는 우리 집 샘 많은 애. 콧구멍에 노른자 붙은지도 모르고 정신없이 먹습니다. 아직은 많이 서툴지만 분명 점점 더 좋아지겠죠? 저는 별이의 산책 영상을 찍게 되어 매우 매우 기쁘답니다.
오늘 질투는 좀 났지만 이 정도면 즐거웠어. 저 다음에 별이랑 또 출연할 수도 있어요.
앞으로 다른 꽃게 친구들이랑 산책하는 별이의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